엄마! 꾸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꾸준한 사람이 되고 싶은 김꾸준입니다. 지금 좀 눈이 많이 좀 부었죠? 씻고 다시 자가지고 눈이 조금 부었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지난 2월에 저희 부모님이 식당을 하나를 개업했습니다. 작은 분식집을 개업을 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이고 또 홍보해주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들로서 이번에 부모님의 가게를 좀 홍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그리고 맛도 보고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아버지가 오셨네요. 함께 가보시죠. 고! 저는 지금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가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충청남도 당진인데요. 부모님의 가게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은 헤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게의 전반적인 정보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게 이름은 호호분식입니다. 이름을 검색하면 굉장히 많은 분식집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당진을 오실 때는 당진 호호 분식이라고 검색을 해야 정확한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가게를 방문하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뭘까 생각해 보니 바로 주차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가게 옆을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주차장이 보입니다. 이곳으로 주차를 할 때에 경비원분께 호호분식을 방문하러 왔다라고 말하면 1층에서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를 타시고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이 호호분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엄마! 저희 어머니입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굉장히 어색합니다. 지금은 뭘 하고 계시는 거죠?
이따가 육수 끓일 재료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수?
네.
뭐가 들어가나요?
이거 집게
영업 비밀이라 얘기해도 되는 건가? 상관없어? <laughs> 다들 이렇게 만들어?
예, 다들 뭐 아는데 근데 저희는
이제 부모님의 하시는 음식을 한번 주문해 보려고 하는데, 먼저 말씀드릴 게 밥을 먹고 온 상태여서 조금만 좀 부탁을 했습니다. 어떤 것들을 시킬 거냐면 잔치국수에 비빔국수, 아까 어머니가 말씀하신 뭐가 잘 나간다 그랬지?
떡볶이 꼬마김밥이 잘 나가요.
떡볶이, 꼬마김밥, 이렇게 4개를 함께 시켜서 조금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편파적일 수밖에 없지만 제가 냉정하게 평가하겠습니다. 긴장하세요, 어머니. 아시겠죠?
네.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육수입니다. 육수. 그리고 여긴 국.
비빔국수 하나, 잔치국수 하나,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니, 참 이렇게 해서.
콩도 한 점 넣고. 비빔 양념에는 진짜 제가 정성 들여서 많은 양념이 들어갔습니다. 이 비빔국수의 양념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자신합니다. <laughs> 죄송.
뭐가 죄송해요, 어머니.
<laughs>
당당하게 얘기해, 엄마. 이렇게 해서 비빔국수와 잔치국수가 완성이 됐는데요. 비빔국수는 원래 나오던 대로 나왔고, 잔치국수 같은 경우에는 평소 나오던 것보다는 조금 적게 주셨다고 합니다. 국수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비빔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깨를 안 넣네.
잔치국수입니다.
두 번째 양념이 조금 나.
잔치국수는 제 입맛에는 뭐 최고로 맛있습니다. 잔치국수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잘 먹었습니다. 다음 메뉴는 뭐죠?
떡볶이하고 꼬마김밥을 준비해 볼게요.
떡볶이와 소라김밥이랑 <laughs> 떡볶이와 무슨 김밥이었죠? 꼬마김밥도 굉장히 작은 걸로 조금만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조금만 하겠습니다.
실제로는 더 많다.
넓게만. 이거 2배 됩니다. 다른 데.
이건 맛있는 어묵.
오늘 3개만 넣겠습니다. 새로 해야 돼.
이건 진짜 인기가 많아요, 여러분.
때문에. 뭐야? 다 먹어치우고.
하나도 영상 녹화 안 됐어. 어떡하지?
다시 해요.
응?
다시 해요.
이 쌀떡이에요. 이게 원래 쌀떡이었는데
예, 지금은 밀떡이에요. 먼저 번에는 쌀떡으로 했었는데 손님들이 다 밀떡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밀떡으로 바꿨더니 아직 선호가 좋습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아까 찍었는데 영상이 안 들어가서 지금 다시 조금 조금 더 해가지고 다시 만들고. 이 꼬마김밥이 이 호호분식의 주력 상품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꾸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꾸준한 사람이 되고 싶은 김꾸준입니다. 이번 김꾸준의 6번째 영상은 부모님의 분식집 호호분식을 방문하여 먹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홍보는 뒷전이 되고 혼자 맛있게 먹고 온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어설프게 마무리해보려 합니다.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지가 도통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너무 부족한 영상이지만 여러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호호분식 많이 찾아주세요. 다음 영상은 호호분식에서 맛있게 음식을 먹은 뒤에 처음으로 부모님을 인터뷰해 봤습니다. 빠른 시일 내로 업로드 할 테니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꾸준합시다.
엄마 이따가 막 그런 것도 해야 돼. 막 그 내 유튜브 보면 막 꾸하 이런 거 있잖아. 엄마 나랑 같이 해야지. 자, 한마디 해주세요.
뭐라고 해야 된다니?
응?
뭐라고 해야 된다? 아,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김꾸준의 그 영상을 많이 애청해 주시고 또 당진 지역에 사신다면 우리 호호분식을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 꾸하 이렇게 해야지.
꾸하.
<laughs> 다시 팔동작 제대로 하고. 꾸하 다시.
꾸하.